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대로, 고대하시는 대로 남선교에서 주최하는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제가 준비한 건 아니지만 이남선교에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선물 많이 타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워밍업 겸 저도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우리 교회 신앙표가 무엇일까요? 다 맞추시면 안 되는데 제가 장로님한테 두 사람을 뽑아서 저거 뽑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다 맞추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단하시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다른 교회에서는 볼 수 없는, <laughs> 아니 물론 플랜카드가 있어도 보통 이걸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여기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이라고 신앙표가 이렇게 친절하게 잘 걸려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하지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 여러분들처럼 저도 매주일 본당에 올라올 때마다 이 플랜카드에 써있는 글자를 보면서 또 우리 교회 신앙표를 이렇게 읽어보면서 내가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나, 내가 한 주간을 어떻게 보냈나 이렇게 반성을 하곤 합니다. 내가 어떤 면에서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을 닮았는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에 내가 예수님을 닮았는가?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았는가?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을 지금 따르고 있는가? 그리고 시간과 물질은 내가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그렇게 한 주에 한 번씩 본당에 올라오면서 돌이켜 생각해 볼 때마다 어느 것 하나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닮는 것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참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이 7월 둘째 주입니다. 벌써 1년의 반이 지났는데 여러분들 2017년 상반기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바쁘게 지낸 분들도 계실 거고 또 힘들게 보낸 분들도 계실 거고 힘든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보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냥 그럭저럭 잘 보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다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상반기 동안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가셨습니까? 기도하는 것, 말씀 듣는 것, 순종하는 것, 사랑하는 것, 영혼을 품는 것, 배려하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가셨습니까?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그 사람의 행동, 습관을 많이 닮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을 또 닮게 되어 있습니다. 저에게는 초등학교 2학년에서 4학년 때까지 아주 친하게 지냈던 신향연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와 얼마나 친하게 지냈는지 그 친구가 전학을 가게 되었는데 전학 갈 때까지 거의 매일을 함께 보냈던 것 같아요. 제 추억 속에서. 그래서 함께 숙제도 하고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소꿉놀이를 하기도 하고 또 고무줄놀이도 하고 그렇게 참 좋은 유년의 시간을 그 친구하고 보냈는데요. 그렇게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어느덧 서로 닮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침에 저희 어머니께서 정성 들어서 이렇게 디스코 머리를 따주세요. 그럼 그 머리를 하고 제가 학교를 갑니다. 근데 제 친구 향연이가 그 디스코 머리가 아니고 다른 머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냐면 우리 어머니가 아주 정성스럽게 머리를 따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거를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 친구가 한 그 양갈래로 따은 머리라든지 아니면 반머리로 이렇게 올리는 거, 그렇게 따라할 때가 있고, 또 때로는 반대로 그 친구가 저를 따라서 이게 디스코 머리를 이렇게 할 때도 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아이의 우리가 이렇게 서로 머리 모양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로봇 글자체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글자 모양도 따라가고 서로가 닮아가고, 또 그림 그릴 때 공주를 보통 많이 그렸거든요. 여학생들이 공주 그림도 드레스도 궁전도, 그렇게 사는 곳이 비슷한 공주 그런 것들도 어쨌든 그림 스타일도 이렇게 닮아가는 것을 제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중학교 때 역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역사 선생님이 총각 선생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자 중학교에서 총각 선생님은 키, 나이, 인물에 상관없이 무조건 인기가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역사 선생님이 습관 하나가 계셨는데요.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들어서 판서를 하는 글자를 쓰는 습관이 있었어요. 나중에 우리 반 아이들이 물어봤어요. 왜 남자 선생님인데 이렇게 여자처럼 이렇게 하세요 이랬더니 이게 칠판에 이 닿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역사 선생님이 이렇게 판서를 하시는데 이 총각 선생님을 좋아하는 몇몇의 여자 우리 반 아이들이 이거를 따라하는 거예요. 글자를 쓸 때. 그리고 그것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킁킁대는 습관이 계셨어요. 이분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습관이 계셨는데 나중에 우리 반에 어떤 친구는 이 습관까지도 따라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좋아하면 닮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보면 닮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서로 닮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으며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으며 또 얼마나 예수님과 함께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루에 얼마나 예수님을 생각하며 묵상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묵상해야 됩니다. 돈을 묵상하고 건강을 묵상하면 염려와 걱정, 두려움, 불안, 또 암담함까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런 생각을 접어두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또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것을 묵상할 때가 있습니까? 싫은 사람, 나를 분하게 하는 사람, 미운 사람, 그런 사람이 문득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곰곰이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분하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나면 빨리 그 생각을 잘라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도라면 성도는 예수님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어둠과 혼돈의 그 세상에 빛으로 임하신 예수님, 이 땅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예수님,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던 예수님, 제자들을 세우시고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님, 많은 자들을 만나셨고 그들에게 필요한 영적인 육적인 것들을 공급하시고 또 치유하여 주셨던 예수님, 몸소 용서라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던 예수님, 희롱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억울함 당하셨던 예수님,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예수님, 죄와 어둠의 권세 그 모든 것들을 이기시고 부활의 왕, 영광의 왕으로 그렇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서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나를 위해서 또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 세상의 헛된 것들 묵상하지 말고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수님을 묵상합시다. 네, 예수님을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예수님을 묵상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또 삶의 근원이신 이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자연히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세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2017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들은 얼마나 성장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성숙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라가라, 성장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성숙되고 또 사랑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배려하는 것이 얼마나 성숙되고 성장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예전교회에서 심방을 했는데요. 성도님들 이 댁을 방문하는데 어떤 성도분들 분 집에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 이게 창이 굉장히 이렇게 넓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창을 이렇게 슥 내려다 보니까 경치들이 보이잖아요. 대부분은 다 이제 뭐 건물들이나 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한 건물이 한 세 동이 이렇게 있었는데 분위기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더니 그 건물이 빌라였는데 짓다가 이제 부도가 나서 멈춰졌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그 짓다만 빌라 때문에 굉장히 동네가 골치가 아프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건물을 짓다가 이제 사정이 있어서 건물을 짓는 것, 그것을 멈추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건물이 방치가 되겠죠. 건물이 방치가 되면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정도는 사실 방치된 게 표가 나지 않습니다. 그냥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계속 공사를 하나 보다, 건축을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지나가는 사람 한두 명이 무심코 그 빌라에 짓는 건물에 쓰레기를 버립니다. 처음에는 담배공초, 뭐 일회용 커피잔 이런 것들을 버리고 뭐 가래도 뱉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누군가 몰래 와서 부피가 큰 쓰레기 봉투를 버리기도 하고 가구를 버리기도 하고 그렇지요. 그러다 보면 벌레들이 생기고 또 쥐들과 도둑고양이, 또 때로는 떠돌이 개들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나중에 사람이 몰래 거기에 들어가서 오줌을 누거나 똥을 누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멋진 건물이 되지 못한 짓다만 건물은 결국 그 동네의 골칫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짓다만 건물처럼 초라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어미새가 새끼를 낳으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예, 어미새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그렇죠. 애를 키우면 뭘 합니까? 예, 먹이는 일을 하지요. 아이들을 하는 일이, 아기들 하는 일이 먹고 싸고 먹고 싸고 그렇지 않습니까? 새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미새가 새끼를 낳으면 부지런히 먹이를 갖다가 먹입니다. 그 다음에 하는 거, 예, 배설물을 치우는 일을 하지요. 근데 배설물을 치울 때 그냥 옆에다 살짝 버리는 것이 아니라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 이 배설물을 갖다 버립니다. 왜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 배설물을 수고스럽게 갖다 버립니까? 그 배설물 냄새를 맡고, 예, 천적들이 와서 그 둥지에 침범하고 새끼들을 공격하기 때문에 그 배설물 냄새를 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쨌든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배설물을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 <clears throat> 그렇게 갖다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장면을 텔레비전으로 보면서 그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새끼가 자라지 않고 계속 둥지에 머물러 있으면 날개를 펼쳐 날아오르지 못하면 결국 둥지에는 그 새끼들의 배설물이 가득하게 되고 결국 천적이 접근하기 쉽게 되고 천적의 먹이가 되는구나. 성도 여러분, 교회 성도들이 성장하지 않으면, 교회 성도들이 성숙해지지 않으면 이대로가 좋사오니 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교회 안에 배설물이 가득해지고 결국은 사단이 접근하고 사단의 상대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어린아이가 너무나 귀엽고 예뻐도 그러나 그 아이가 자라지 않으면 그 집안의 근심거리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성장하지 않는 성도, 성숙하지 않은 성도는 교회의 골칫거리, 교회의 근심거리, 사단의 접근 상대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분에게 얘기합시다. 멈추지 말고 성장합시다. 멈추지 말고 성장합시다. 네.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사실은 PPT로 했었어야지 효과가 나타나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예. 여기 십자가가 보이죠. 그리고 주변에 사실은 여러 색깔들이 있는데 시간이 한 30초 정도. 예, 여러분들이 인내를 가지시고, 원래 십자가를 볼 때 여러분들 인내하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인내를 가지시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앞에 있는 분들이 더 유리한데요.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황선우 집사님. 예, 제일 앞에 앉으시니까 제일 먼저 깨달으시네요. 예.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면, 예, 여러분들이 계속 바라보시다 보면 십자가만 보입니다. 그 주변의 것들이 이게 그림이 흩어져요. 이게 사라져요. 예. 여러분들 이게 한 1분 정도 하셔도 되고요. 십자가만 바라보다 보면 주변의 다른 색깔들은 사라지고 오직 십자가 하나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자가만 안 보이고 목사님 그거 다 보여요 하는 분들, 내가 믿음 없다 이렇게 자책하지 마시고, 예, 제가 이 설교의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오직 십자가만 바라본다. 예, 십자가만 바라볼 때 주변의 다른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저런 세상 일들 하면서 잠깐 주님 바라보다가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서 세상의 것들 바라보고 세상의 것들 다시 구하고 그런 어리석은 우리들 되지 말고 오직 십자가만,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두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17년 상반기를 보내던 그 시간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면서 부끄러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심으로 그 말씀에서 다시 힘을 내어 봅니다. 하나님, 2017년 남은 시간들 그리고 인생의 시간들을 보낼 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묵상하게 하옵소서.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오직 구속한 주님만 바라보는, 그리하여서 승리하고 아름다운 성장과 성숙을 이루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에 감사합니다. 찬송가 288장 부르겠습니다. 부르신 후에 이명금 목사님 광고와 축도로 찬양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수를 다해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